진심으로 어르신을 대하다 보면 그 진심은 언젠가 꼭 통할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창업 패키지와 함께한 검증된 센터, 울산의 갈렙 노인복지센터입니다. 여러분, 주간보호센터를 찾으실 때 어떠한 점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나요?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을 꼽자면 입지시설이 깨끗한지, 왜냐하면 거진 매일 출석하는 곳이니까요. 어, 그리고 대표자의 이념, 음, 그리고 경영 마인드, 운동에 대한 전문성, 프로그램에 대한 다채로움, 인력이 얼마나 어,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겠죠. 그래서 이 모든 사항들을 충족하고 있는 곳이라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울산 갈렙 주간보호센터는 울산 남구에 위치하고 있는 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정확하게는 남구 번영로 일칠삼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술회관 사거리죠. 전화번호 확인하세요. 갈렙 주간보호센터는 주변에 공원들도 많은데요. 특히 문화공원이라고 해서 공원 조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곳이에요. 일반적인 도보 속도로 한 오 분, 육 분 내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 우리 어르신과 이동을 하더라도 좋은 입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울산병원에서 삼 분, 남부소방서에서 오 분, 보건소에서 오 분이니까 굉장히 좋은 위치라는 거 확실히 아시겠죠? 아마 위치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 외에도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좋은 볼거리, 좋은 나들이도 주기적으로 갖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울산 갈렙 주간보호센터의 슬로건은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어르신들이 인생의 끝자락을 외롭지 않게 보내드린 것이라고 해요. 단순히 놀고 무턱대고 쉬다 가는 곳이 아니라 삶의 존재감과 활력을 찾아드리는, 살아있음을 느끼는 센터가 되기를 꿈꾸는 그런 대표님이십니다. 주간보호센터를 찾으실 때 가족 보호자분들께서도 몇 가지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편안하게 놀다 귀가하시는 곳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 어르신의 건강을 제대로 챙겨줄 수 있는 곳인지 그걸 보셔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쾌적하고 전문성 있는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경영 이념이 이 대표자님이 정말 좋으신 분인가, 이런 부분들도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아무리 전문성 있고 최신식의 시설이 있다 하더라도 그 하나하나에 대표님의 선한 경영 이념이 스며들어 있어야지만 최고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법이거든요. 갈렙 노인주간보호센터는 슬링 운동기구가 열 대가 놓여져 있어서 운동 시니어 마스터 선생님을 통해서 매일 운동 가능할 뿐만 아니라 아, 가격이 굉장히 비싼 수치료기, 그리고 발마사지, 족욕, 온돌 평상 등 다양한 운동시설과 힐링시설은 물론 전문 인력들도 다양하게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대표님께서 특히 굿케어 창업 패키지를 고민하지 않고 선택을 해주셨는데 이게 쉬운 선택이 사실 아니에요. 창업을 하실 때 대부분 생각하시는 생각은 어떻게 해서든지 창업 비용을 절감하자인데요.
울산 주간보호센터 갈렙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르신을 위한 최고의 입지, 어르신을 위한 최고의 동선, 어르신을 위한 최고의 시설을 만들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어르신들이 쾌적하고 즐거운 생활을 위해서 평수도 굉장히 넉넉하게, 예, 백오십 평 내외로 설립이 되었고요. 무엇보다도 전문적인 프로그램실, 물리치료실, 수치료실, 어, 조리실, 장애인 화장실들, 어, 공간 분리도 굉장히 동선이 좋게 잘 돼 있는 센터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바닥에 동선 보이시죠? 어르신들이 걷기 운동할 수 있게끔. 특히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주간보호센터는 대부분 힘드시더라도 부축을 받아서 그리고 워커를 통해서 움직일 수 있는 어르신들이 오시기 때문에 낙상사고를 굉장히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럴수록 동선 설계, 구획 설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우리 어르신들이 붙잡을 수 있는 손잡이라던가 각종 시설들도 꼭 법적인 게 아니더라도 꼭 해주셔야 된답니다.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서 확실히 체계성을 만들어둔 센터라고 확신해드릴 수 있습니다. 적절한 쉼과 휴게가 필요한 어르신들 위해서 평상 휴게실도 마련이 돼 있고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어 두었는데요. 따뜻하게 몸을 녹여볼 수 있는 온돌식이라서 한번 들어가시면 따뜻하시다면서 어, 나오지 않는 그런 행복해 하시는 공간입니다. 갈렙은 어, 슬로건처럼 어르신들의 살아있음의 기쁨과 활력을 느낄 수 있게 탄력적으로 운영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어르신의 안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촘촘한 요양보호사 그리고 간호사 배치는 물론이고 씨씨티비까지 최신식으로 설치를 해서 재빠르게 대처하고 사고 상황이 일어나더라도 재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예, 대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어르신들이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이라서 예, 이게 노유자 시설이라고 합니다. 예, 노유자 시설이라고 해서 장애인 화장실은 필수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일반 화장실보다 폭도 규모도 굉장히 넓게 넉넉하게 설치를 해서 한눈에 봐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 있다는 거 알 수 있으시겠죠? 일반 화장실뿐만 아니라 어르신의 목욕을 도와드릴 수 있는 별도의 공간까지도 어, 마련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후에 머리도 말리시고 로션도 마-, 바르시고 수건으로 목, 몸도 닦아드리고 옷도 갈아입혀드리는 그런, 어, 샤워실, 탈의실과 함께 운영되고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아, 그리고 아까 수체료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어르신들이 앞다투어서 이용하고자 하실 정도로 전국에서 인기 있는 장비일 거예요. 대신에 가격이 천만 원에 호가할 정도로 비싼 가격이라 아, 많은 센터에서 놓아지지 않은 수치료기인데요. 보통은 많이 방문하시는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한의원에서 물리치료격으로 많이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활용해서 어르신들 항상 힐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좋은 시설들, 장비들 많이 이용하신다고 해서 비용이 추가적으로 드는 건 아니에요. 국가 지원 팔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감면받아서 이용하실 수 있고 식사나 간식비만 좀 더 해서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여기까지 살펴보니까 어떠신가요? 대표자의 마인드, 시설, 쾌적함, 운동 장비까지 부족함 없는 센터라고 어, 그렇게 보여지시나요? 지금 딱 삼 개월 운영된 신규 센터라서 어르신들이 굉장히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센터고, 다양한 마사지 설비들도 구성이 되어 있어서 혈액순환이나 근육 경직을 호소하시는 어르신들께서도 굉장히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어르신들이 과분하게 느끼실 정도로 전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넘치는 사랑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어르신을 챙겨드리고 억지스러워서 부담스러운 과도한 친절이 아니라 진심을 담아서 부어드리는 환대와 친절과 존중이기에 참 감사히 받으시곤 한답니다. 울산 주간보호센터 갈렙에서 등급 상담 및 대행 절차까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고 하니까 연락 한번 해보세요. 관련 내용은 밑에 어, 댓글에 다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울산 갈렙 주간보호센터 한번 찾아가 보실 거죠? 댓글 확인하세요.